24년 10월 고2 모의고사의 23번입니다. 23번. 자, 소재 한번 읽어보시자면 쾌락과 고통의 상쇄, 서로 맞부딪혀서 없앨 거야. 그거를 통해서 안정성을 유지할 거예요. 그러니까 쾌락이 있으면 고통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이게 사라지는 거야. 그럼 안정성이 생겨요. 요 말이거든. 이게 점점 한 2년 전 정도부터 느껴지는 게, 뭐 아니면 적어도 작년, 이게 작년 거잖아요. 느껴지는 게 옛날에 제가 고1과 고2의 모의고사 차이를 물어보자면 보통 그냥 어휘력 한 1000개 차이. 그리고 고2와 고3은 내용이 좀 많이 어려움, 뭐 이렇게 이제 많이 설명드리는데 점점 말 자체가 고2 것도 모의고사가 꽤 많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이번 모의고사도 조금 어렵게 느끼신 분들은 아마 그런 말 자체가 어려움도 있었을 겁니다. 단어도 물론 어렵겠지만. 그럼 봐봐봐. 자, based on discoveries. 발견에 기반을 둘 겁니다. 신경과학에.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는 neuro 붙이면 신경이야, 신경. 신경과학의 발견. 그러니까 신경과학에서 뭘 발견했나 봐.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해보니까 고통과 즐거움이라는 건 are formed and processed. 형성되고 처리되는데 똑같은 영역에서요. 네, 같은 영역에서요. 편의상 머리하고 칠게요. 여기에 같은 부분에서 고통과 쾌락, 즐거움, 좀 자극적인 표현으로 쾌락이라고 해놨으니, 이 두 개를 같이 처리한대요. 같이, 아니, 같이 만들어지면서 처리도 같이 된대. 우리의 신체는 지속적으로 strive는 노력하다 애쓰다죠. 애쓰고 있어요. homeostasis, 항상성. 이거 원래 밑에 줘야 되는데 이거 안 줬지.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 오, 그치. 아니다. 얘네는 여기에 정리하지 않던가? 봐. 얘 그 밑에 주는 단어는 얘네들 별표 쳐서 정리해 놓거든요. 근데 안 줬어, 얘들아. 물론 이유는 있을 겁니다. 이유, 항상성이란 건 되게 생소할 수 있는 단어인데 안 준 건요. 여기서 설명이 돼요. 자, 그럼 다시 우리의 신체는 지속적으로 애쓰고 있는데 항상성을 위해서 했어요. 그 항상성이 뭔데? 그죠? 정의 되는 거야. 정의 되는 거예요. 뭐라고? 신체 기능의 균형이라고. 되니? 아, 그러면 homeostasis가 항상성인 걸 몰랐다 칩시다. 그럼 homeostasis는 뭡니까? 아, 신체 기능의 균형이라는 거죠.
그죠? 근데 이왕이면 이 정도의 좀 생소할 수 있는 표현은 주는 게 좀 낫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자, 어쨌든 그 항상성을 위해서 애쓰고 있어요, 우리 신체는. 그래서 이 신체의 효과적인 보상 체계, 아니면 제가 메커니즘은 시스템으로 알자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보상 시스템, 즉 항상성이 없으면요. 아, 그리고 그 항상성은 쿠션해 주는 건데 완화시켜 주는 거예요. 잠재적인 highs and lows, 감정적 기복으로 이해하셔도 좋고 아니면 고조라고 해도 좋습니다. 그죠? 높고 낮음. 자, 감정적으로 뭔가 확 좋아졌다 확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거, 그죠? 이런 것들을 좀 완화시켜주는 게 항상성이야. 왜? 그대로 유지해야 된다니까? 기능을 균형 잡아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너무 높아져도 안 되고 낮아져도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그걸 완화시켜준 이 보상 시스템 항상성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근데 그러면 우리는 이 화면상 보이나? capable 얼추 보이네요. 자, 할 수, capable 가능한이잖아요. be capable of 할 수 있다, be able to랑 같은 거잖아. 생존할 수가 근데 not 없대요. 뭐 심지어 생존도 안 된대, 이게 없으면. 쾌락과 고통이란 건 같은 동전의 양면 같은 건데요. 이렇게요. 같은 동전의 양면 같다라는 건 무슨 말이겠니? 부연 설명. 그 쾌락과 고통은 함께 작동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리고 엄청 의존하는 것 같아요. 서로 서로가. 좀 아이러니하죠? 쾌락과 고통이 어떻게 함께 작동하면서 서로 의존까지 하는 거지? 아, 그래서 균형도 맞춘대요. 되니? 만약에 당신이 상상해보자고. 요것도 이제 좀 예시에 관련된 거죠. 쾌락과 고통을 두 개의 반대되는 지점이라고 생각해보자고요. 저울에서. 스케일이 은근히 뜻이 많았죠. 규모란 뜻도 있고 저울이란 뜻도 있고 참고로 비늘이란 뜻도 있었던 거. 이 한 번씩 나옵니다. 이 비늘이란 뜻으로. 자, 그럼 어쨌든 여기선 저울 맞아요. 저울에 있는 반대 포인트야. 그러니까 저울 반대가 되려면 우리 그 무슨 저울이라 그러죠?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냥 대칭 저울? 맞나요? 여기 뭐 무게 올린 그런 거 있잖아.
아, 알았는데.
그죠? 그냥 저울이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저울에, 그지?
그죠? 이 저울이 양쪽이라고 해보자니까 이게 고통이고 이게 쾌락이야. 그거라고 생각해보자고요. 그러면 당신은 쉽게 이해될걸. 뭐? 그 양쪽 포인트 중에 한 개가 올라가요. 다른 한 개는 상응해서 또 떨어져야 돼요. 그죠? 얘 두 개 동시에 올라갈 수 없어. 한 놈이 올라가면 한 놈 내려간다니까. 우리는 모두 들어요. 그 표현. No pain, no gain이라는. 그죠? No pain. 고통이 없으면, 그죠? 쾌락도 없다. 정신과 의사인 저 사람에 따라 보니까 좀 내려가도 되나요? 되나요? 자, 정신과 의사 이 사람에 따라 보니까 there may be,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말에는 no pain no gain이란 말에는 진실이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쵸? No pain no gain이라는 건 고통이 있어야 쾌락이 있다 이 말인 거잖아. 그죠? 고통 없이 쾌락도 없으니까. 그녀가 말하기론 이거예요. 끔찍한 것게 되는 것을 탈출하려는 우리의 시도는, 다시 끔찍하게 되는 것으로부터 탈출하려는 우리의 시도는 사실은 만드는 거야. 우리를 훨씬 더 miserable, 비참하게 만드는 거예요. 끔찍하게 만드는 거예요. 왜? 왜 끔찍한 걸로부터 탈출하고 싶은데 왜 더 끔찍해지지? 고통이란 실제로는 우리의 능력의 필수적인 요소니까요. 무슨 능력? 유지하는. 중립의 상태를 유지하는 거예요. 요거 빈칸에도 괜찮겠다, 얘들아. 추가로 체크 미리 좀 해놓을래? 예은이도 이건 미리 체크해놓으세요. 형광펜으로 요거 하나 정도. 자, 필기를 일단 보내놓은 상태에서 한번 하나씩 추가해놓는 거야. 자, 중립 상태라는 건 역시나 항상성의 상태겠죠. 그죠? 항상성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의 중요한 필수 요소가 고통이거든. 그래서 고통을 allowing, 허락하면요. In turn, 결국에는 차례대로 리셋, 다시 설정해줘요. 우리의 내부 저울을 back to balance, 균형 맞춰서 다시 설정해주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요 마지막 것도 빈칸 체크합시다, 얘들아. 이 부분 빈칸 추가 좀 할게요.